미국을 알아가는 시간 AmericaKnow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진행과 뉴스 해설을 맡은 외신 큐레이션 매체 뉴스페퍼민트 편집장 송인근입니다. 오늘은 지난 3월 20일 백악관이 의회에 보낸 보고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보고서 제목부터 대통령 경제보고서라고 번역하게 되는 Economic Report of the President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와 재밌겠다, 귀가 솔깃해지는데 하는 문서는 아니죠. 반대로 어휴 저거 어떻게 읽어, 재미없겠다, 좀 막막해지는 이제 문서이긴 한데, 그렇지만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어떤 경제정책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보고서이기 때문에 오늘 같이 읽어보려 하는데, 이 보고서가 뭔지, 그다음에 왜 중요한지, 그다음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정도를 오늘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고서가 왜 중요한지를 이해하려면 먼저 미국 정부의 예산안 처리 절차, 그 과정을 좀 알아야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미국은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고 가장 힘이 센 그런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정부 예산 규모도 가장 크고, 그다음에 정부 적자 규모도, 그러니까 정부 부채도 세상에서 가장 이제 많은 나라가 미국인데, 아시다시피 다만 이제 기축통화인 달러를 찍어내는 그 발권 국가 이기 때문에 미국은 정부 부채가 이제 많아져도 부채 한도가 정해놓은 한도가 있는데 그 한도를 계속 늘리면서 그렇게 빚을 쌓아가면서 정부를 운영해오고 있는 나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정부 부채가 그 한도가 31조 4천억 달러입니다. 이걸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4경원인데요. 보통 저희가 만억 조까지는 뭐 이제 익숙해도 경을 이제 그 돈을 셀 때 잘 쓸 일이 없는데, 이제 미국 그 정부 부채가 그만큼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런데 코로나19에 뭐 우크라이나 전쟁에 뭐 기후변화에 뭐 여기저기 미국 정부가 돈 쓸 일이 계속해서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내년 예산안을 짤 때 이제 정부 부채 한도를 늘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 이 정부 부채 한도를 늘리는 거를 대통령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의회를 설득해서 의회의 승인을 얻어야만 정부 부채 한도를 늘릴 수 있고 원하는 데에 이제 예산을 배정해서 예산안을 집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보고서가, 대통령 경제 보고서가 사실상 염두에 둔 궁극의 독자가, 그러니까 편지로 치면은 이제 수신인에 해당하는 그 소중한 사람이 바로 의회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예산안이 처리되는 과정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죠.
보통 연초에 그 이듬해 회계연도의 예산안을 대통령이, 백악관이 먼저 쭉 작성을 해서 의회에 보냅니다. 이때 의회에 보낼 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돈을 이 분야에 이만큼 써야 되는데 그 근거가 뭐냐면은 그 돈을 어디에 써야 해서 이 정도의 예산을 지금 배정해 달라고 하는 건지 그 근거가 뭐냐면 이러이러이러합니다 라고 보내는 그 첨부 파일이 대통령 경제보고서라고 했죠. 그래서 백악관이 의회에 예산안 처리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먼저 예산안과 이 경제보고서를 보내면 의회가 이제 이 예산안을 꼼꼼히 심사하고 평가해서 승인할지 반려할지를 결정을 합니다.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이제 의회도 별도로 예산안을 짜서 백악관이 보내온 예산안과 이제 놓고 비교를 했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업무가 중복되잖아요. 그러니까 초안을 처음부터 쭉 쓰는 업무는 사실 중복되다 보니까 관행상 백악관이 먼저 초안을 짜서 보내오면 그거를 꼼꼼히 의회가 심사하는 쪽으로 이제 관례가 굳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의회의 발언권이, 의회의 권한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백악관과 의회의 다수당이 같으냐, 그러니까 대통령의 정당과 소속 정당과 의회의 다수당이 같으냐가 혹은 다르냐가 굉장히 중요한 이제 이슈가 됩니다. 절차부터 잠깐 살펴본다면은 진통 끝에 예산안을 이제 의회가 승인을 하면은 의회의 하원에 이제 세출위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Appropriations Committee가 돈을 어디다가 어느 분야에 어떻게 어떻게 쓰세요라고 목록을 쭉 정해서 이제 줍니다. 그 세출 계획안을 다시 백악관으로 보내서 바이든 대통령이 회계연도가 시작하는 10월 1일 전까지 그 예산안, 예산 처리안, 세출 계획안에 그 서명을 해야지 돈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그 서명이 10월 1일 전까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론적으로 정부 부채 한도를 이제 넘어서게 돼서 예산 집행이 동결되는, 예산을 쓸 수가 없는 정부가 폐쇄되거나 그 일부 부처들이 이제 자동으로 무급 휴가에 들어가게 되는, 그 기능을 멈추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게 됩니다. 자, 아무튼 이 대통령 경제보고서에는 어떤 거시적인 경제 상황에 대한 분석이나 전망도 담기기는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대통령 경제자문위원회, 대통령의 이제 경제보좌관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 경제자문위원회가 작성한 이 본문이 결국 핵심이고 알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런저런 이유로 어느 분야에 어디에 예산을 얼마 늘려야 될 필요가 있으니 좀 잘 살펴주세요. 잘 논의해서 처리해주세요. 라고 이제 부탁하는 근거 자료들이 결국 보고서의 핵심이니까요. 자, 그런데 이 대통령의 경제보좌관, 그러니까 경제정책 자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자문위원회, Council of Economic Advisor들의 면면을 보면은 굉장히 화려한데요. 그러니까 경제학 분야에서 말 그대로 top tier 그 교수들이 주로 백악관에 와서 경제 자문으로 일을 하는데, 현재 위원장인 시실리아 라우즈 위원장만 봐도 굉장히 이제 재밌는 인물입니다. 훌륭한 인물인데 흑인 최초의 경제자문위원장이고요. 1992년에 프린스턴 대학교에 임용돼서 경제학과랑 이제 공공정책대학원의 교수로 있다가 이번이 처음은 아니고 뭐 전에 오바마 행정부 때도 그 행정부에 가서 백악관에 들어가서 정책 자문으로도 일을 했었고, 그랬는데 이번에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말 그대로 스카웃을 해온 거예요. 원래 교육, 뭐 여성의 일자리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주로 연구해온 노동경제학 분야의 대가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아메리카노에서 지난 시즌에 왜 미국을 알아보는데 미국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책을 같이 읽어봤잖아요. 첫 번째 책으로 그 읽었던 책 기억하시죠? 클라우디아 골딘 교수가 쓴 커리어 그리고 가정이었는데, 바로 그 책의 저자 클라우디아 골딘 교수가 시실리아 라우즈 위원장의 박사 지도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라우즈 위원장이 하버드에서 박사를 받고 프린스턴 대학에 이제 임용이 돼서 교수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클라우디아 골딘 교수, 그 지도 교수를 따라서 이제 라우즈 위원장도 이 노동경제학 분야의 대가로 이제 성장을 했고, 백악관에 들어가서 이런 정책 자문으로도 활약을 해왔던 겁니다. 라우즈 위원장은 지난해 이제 중간선거 끝나고 나서 올 봄까지만 경제자문 백악관에서 일을 하고 다시 프린스턴 대학교로 돌아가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이번 대통령 경제보고서가 라우즈 위원장이 책임하에 이제 집필하는 마지막 보고서, 바이든 행정부 아래서는 마지막 보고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시실리아 라우즈 위원장에 대해서 뭐 간단히 이제 조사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 조사를 하고 있었더니, 그걸 본 유혜영 교수님이 지나가다가 나 라우즈 교수랑 일화가 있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그래? 뭔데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은 뉴스 해설 그 설명할 때 좀 가볍게 풀어도 될까 했더니 유혜영 교수님이 그러지 말고 우리도 한번 떡밥을 <laughs> 던져보자. 그래서 다음번에 유혜영 교수님 모시고 전문가 인터뷰 시간에 바이든 정부의 뭐 경제정책 이야기를 또 할 기회가 있을 거잖아요. 그때가 되면은 라우즈 교수와 유혜영 교수님의 일화, 인연이 무엇이었는지 저도 아직 제대로 못 들었거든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현재 위원장은 그 시실리아 라우즈 교수고, 뿐만 아니라 역대 그 경제자문위원장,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통령의 경제 뭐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보좌관의 면면을 보면 굉장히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프린스턴 대학교에 있었던 그 앨런 크루거 교수, 그 연준 의장을 지냈던 벤 버냉키, 지금 재무장관인 재닛 옐런도 빌 클린턴 대통령 때 경제자문위원장이었고, 조셉 스티글리츠, 노벨상을 받은, 더 옛날로 가면은 되게 오랫동안 또한 그 연준 위원장을 지냈던 앨런 그린스펀도 대통령의 그 경제자문위원장을 했었습니다. 경제학 원론 그 교과서로 또 많이 유명한 분이죠. 그레고리 맨큐 그 교수도 조지 부시 대통령 때, 조지 W 부시 대통령 때 경제자문위원장을 했었더라고요. 보고서 내용을 이제 시간 관계상 뭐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지만 아주 짧게 겉핥기 식으로라도 잠깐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거를 이제 분량이 너무 길기 때문에 다 읽어보진 못했고 앞에 executive summary에 해당하는 부분만 이제 열심히 읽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자화자찬으로 시작합니다. 자화자찬으로 시작해서 뭐 어떻게 보면 자화자찬으로 끝이 난다고 볼 수 있는데, 경제정책이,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정책이 잘 통하고 있다. 잘 먹히고 있다. 내가 집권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코로나19 상황이 여전히 아주 안 좋았고 실업률도 엄청 높았고 경제도 많이 안 좋았는데, 게다가 막 중간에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약속한 바로 공약을 잘 뭐 지켜오고 있다. 이런 자화자찬으로 시작하는데, 지난 2년간 어떻게 보면 예산이 가장 많이 들어간 법안들이 주로 바이든 행정부가 통과시켜서 발효된 법안들이 뭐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훑으면서 시작을 해요. 그게 뭐였는지 한번 저희도 리프레시하는 차원에서 잠깐 보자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그 후보 시절에 Build Back Better, BBB, 3B 전략으로 뭐 공약을 내세워서 뭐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 그게 바로 인프라, 미국의 이제 낡은 infrastructure를 재건하겠다. 그래서 더 나은 뭐 재건을 통해서 경기도 부양하고 이 경제 위기도 뭐 극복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바이든이 집권하자마자 초당적인 협력을 이끌어내서 통과시킨 그 infrastructure bill이 인프라 법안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반도체 때문에 한국 언론에도 자주 소개가 되고 한국 그 분들도 관심이 많으실 그 Chips and Science Act죠. 반도체와 과학법. 이게 두 번째 법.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Inflation Reduction Act가 세 번째인데, 이것도 이제 그 전기차 보조금, 뭐 현대자동차 관련해서 한국 언론에서도 많이 소개가 됐었기 때문에 많이 익숙하신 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법안들을 통과시키면서 우리가 예산을 허투루 쓰지 않고 뭐 잘 써왔다는 자화자찬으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Executive summary는 이제 그렇고, 구체적으로 이제 챕터들이 9번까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야에 어디 예산이 필요하고 이제 이게 이제 본문인데, 그 챕터를 하나하나 살펴보긴 다 어려울 것 같고, 제가 그래서 한번 구글에 검색을 해봤어요. 구글에 이제 대통령 경제보고서라고 치면은 관련 뉴스가 뭐가 나오는지를 살펴봤더니, 눈에 띄는 게 이제 챕터 8이 디지털 에셋, 그러니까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 분야입니다. 근데 바이든 행정부도 이제 그 암호화폐나 뭐 가상자산에 이제 더 많은, 더 강력한 규제를 시행해야 한다는 입장을 쭉 견지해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가상자산 주로 매체들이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 2023 대통령 경제 보고서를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뭐 가상자산과 관련해 강경 기조를 다시 한번 재확인했다 이러면서 좀 울상인 톤의 기사들이 많이 눈에 띄었고요. 챕터 4가 보면은 이제 그 초등교육, 그다음에 보육, 육아, 그다음에 초등교육 분야의 지원을 늘려야 한다. 이게 바이든 대통령의 또 오랜 그 중점적인 정책 분야 중 하나인데, 이게 왜 필요한지, 계속해서 예산을 깎지 말고 여기에 예산을 더 배정해야 되는 게 왜 중요한지를 강조한 게 이제 챕터 4고, 이어서 챕터 5가 고등교육에도 예산을 줄여서는 안 된다. 이게 결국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늘려서 중산층을 더 튼튼하게, 더 두텁게 해야 한다. 뭐 이게 바이든 행정부의 기본적인 경제 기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은 이런 법안, 육아부터 보육, 교육, 그다음에 고등교육, 2차 교육, 고등교육까지 여기에 뭐 예산을 충분히 지원을 해야 한다는 주장에 근거가 되는 내용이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챕터인 이 9번 챕터에서 9장에서 기후위기와 정책 인센티브에 관한 뭐 새로운 예산을 좀 다시 짤 필요가 있다면서 그거에 관한 내용을 또 길게 써놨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즐겨 듣는 그 뉴욕타임스 데일리 팟캐스트에서도 요 내용을 가지고 자세히 아예 하루 분량의 그 콘텐츠를, 에피소드를 방송을 했는데, 자세한 설명은 이제 오늘 뉴스 해설 시간에 다 하기는 어렵지만 짧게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실 기후변화, 기후재앙이 사실 남의 얘기가 아니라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에서도 특히 굉장히 이제 극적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로 서부의 이제 가뭄과 산불이 굉장히 이제 심각한 문제고, 양쪽 해안 지방의 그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홍수, 그 다음에 이제 침수 문제가, 해안 저지대 침수 문제가 이제 심각한 기후 재앙인데, 미국 정부가 그 시행하고 있는 수많은 정책이 사실 기후변화란 개념조차 없던 되게 예전에 만들어졌던 정책들이란 말이에요. 그 정책들이 이제 수정을 거치지 않은 결과 사람들에게 도덕적 해이, 이른바 moral hazard, 도덕적 해이를 부른다는 주장이 보고서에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산불이나 홍수 위험이 큰 지역이 미국에도 분명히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예전엔 안 그랬는데 기후변화 때문에.
근데 이제 아무리 땅덩이가 넓은 미국이라도 사람들이 이제 인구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주거지역, 거주하는 지역도 주거지도 점점 이제 넓어지는데, 점점 확산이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산불 위험이나 홍수 위험이 큰 지역에다도 자꾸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시장 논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보험사들은 그런 데다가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보험을 안 들어줍니다. 몇 년 안에 불 날 가능성이 이렇게 큰데, 그러니까 침수될 가능성이 이렇게 큰데, 어우, 보험 그러면 우린 못 들어줘 하면서 다 시장에서 철수를 했는데, 또 주정부는 거기가 위험하긴 한데 집을 지으라고, 집을 짓지 말라고 유권자들한테 또 말을 못해요. 표 때문에. 근데 연방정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아, 그냥 뭐 계속해서 예전에 하던 대로, 그래, 시장에서 뭐 보험 들 데가 마땅치 않아? 그럼 정부가 보험 들어줄게 하면서 화재 보험도 들어주고 홍수 보험도 들어주고, 실제로 불이 나서 집이 다 타버리면, 물에 홍수가 나서 집이 다 물에 잠겨버리면은 또 그거 다시 지으라고 지원금까지 그냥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위험에서도 문제지만, 그러니까 낭비되는 예산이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예를 들어서 바로 잡아서 뭐 예산도 아끼고 더 필요한 데다가 쓰겠다, 뭐 이제 이런 내용이 보고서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바이든 대통령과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가 함께 쓴 대통령 경제보고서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좀 더 긴 피드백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늘 그랬듯이 저희 이메일 주소, 여기 나가는 저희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AmericaKnow 재밌게 보셨다면, 보고 계시다면 저희 후원 페이지도 한 번씩 찾아주세요. 저희가 커피와 뭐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마침 그 후원 사이트 이름이 커피 한 잔 사주세요 라는 뜻의 buymeacoffee.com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뭔가 아메리카노와 인연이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buymeacoffee.com/americano에 오시면은 아메리카노를 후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번 전문가 인터뷰 시간에 유혜영 교수님 말고 새로운 전문가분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